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교사의 휴직 중 육아휴직, 질병휴직, 난임휴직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어서 가족돌봄휴직, 자율연수휴직, 해외동반휴직, 연수휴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족돌봄휴직. 가사휴직은 간병휴직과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고 가사휴직의 조건이 확대되어서 가족돌봄휴직으로 개정된 것입니다. 가정돌봄휴직과도 같은 말입니다. 공무원들이 가족들을 돌보기 간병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가사휴직은 최대 일 년까지 사용 가능하고 공무원이 재직 기간 중 총 삼 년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부모, 배우자, 자녀, 손자녀의 돌봄을 위해 신청할 수 있으며 의료법 제십칠 조에 의해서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된 곳에서 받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개정된 가족돌봄휴직에서 증빙서류 의무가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돌봄 휴직 필요성과 돌봄 계획까지 작성해서 제출해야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증빙서류 없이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서울교사노조에 의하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서울 지역은 초등학교 사 학년 자녀까지 돌봄을 사유로 가사휴직이 가능하다고는 합니다. 나머지 지역은 대부분 육아 목적으로는 가사휴직을 잘 내주지 않아서 반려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가족돌봄휴직 기간은 경력 평정에 산입되지 않고 호봉 승급도 되지 않으며 월급이나 수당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자율연수휴직. 자율연수휴직이란 교원의 자기개발, 학생 지도를 위해 신체적, 정신적 회복이 필요할 때 신청할 수 있는 휴직입니다. 십 년 이상 근무하면 자율연수휴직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십 년이란 기여금납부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직 기간 동안 최대 일 년간 휴직이 가능하며 해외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율연수휴직 기간은 경력도 인정되지 않고 호봉 승급도 되지 않습니다. 또한 보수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해외동반휴직. 해외동반휴직의 경우는 배우자가 국외에서 근무를 하게 되거나 학위 취득을 목적으로 일 년 이상 연구, 연수를 하는 경우에 사용 가능합니다. 법정 휴직 기간이 삼 년 이내이고 이 년 범위 내에서 연장이 가능하나 교육 공무원의 경우는 삼 년 범위 내 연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동반휴직 기간은 해외 장기 체류로 인한 면제자로 분류되어 건강보험료가 면제됩니다. 중간에 일시 귀국해서 병원 이용 시 행정실에 면제 신청 취소 요청을 하고 보험 혜택을 받고 병원 이용이 가능합니다. 연수휴직. 대학원 진학으로 최대 삼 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율연수휴직에 이어서 연수휴직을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석사 이상이 아니라 전공 관련 일반 대학도 가능하다는 말이 있는데 자세한 것은 소속 교육청에 문의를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연수휴직은 석사로 이 년하고 박사로도 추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원이 낼 수 있는 휴직의 최대를 가정해보면 질병휴직 이 년, 육아휴직 삼 년, 난임휴직 이 년, 가사휴직 삼 년, 자율연수휴직 일 년, 대학원 연수휴직 이 년 후 박사학위로 추가 휴직 가능, 동반휴직 삼 년에 삼 년이 추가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럼 휴직 관련해서 선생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휴직 중에 공무원 복지 포인트가 나오나요? 질병휴직이나 육아휴직은 삼 년 내내 복지 포인트가 나오고 의무보험도 적용됩니다. 그러나 동반휴직 때는 나오지 않습니다. 난임휴직의 경우도 복지 포인트가 배정된다고 하는데 일 년간만 나온다고 하거나 감액해서 나온다는 말들도 있으니 근무지 행정실에 문의해야 합니다. A. 휴직 중이라 가족수당을 받지 못하는 공무원은 복지 포인트를 받지 못하나요? 휴직으로 인해 가족수당을 수령하지 않아도 배정 기준일에 가족수당 지급 요건을 충족한 자는 가족복지 점수가 배정 가능합니다. 노조 전임휴직, 질병휴직, 공무상 질병휴직, 육아휴직, 가사간병휴직 시에는 복지포인트 점수가 배정됩니다. 하지만 지역에 따라 휴직 기간 내내 주거나 일 년 차에는 주고 이 년 차부터는 안 주는 경우도 있으니 해당 교육지원청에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난임휴직의 경우는 복지포인트를 배정했다가 빨리 쓰라고 해놓고 나서 다시 환수해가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육아휴직을 하고 대학원을 다니거나 해외에 어학연수를 다녀와도 되나요? 육아휴직 중에 대학원을 다니거나 자녀를 한국에 놔두고 혼자서 해외 연수를 간다거나 아니면 반대의 경우에 적발되면 징계를 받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해외를 나가고 싶으면 자율연수 휴직을 써야 합니다. 육아휴직 중에 야간 대학원이 가능한지 여부는 직접 해당 교육청에 문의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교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교사의 휴직 중 육아휴직, 질병휴직, 난임휴직에 대하여 알아보고 휴직 관련 궁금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